없이 다시 서울로 올라오려고 짐을 싸고 있었거든요. 국회에 가려고 4시간 반 걸려서 국회에 간다. 가서 카메라를 들고 국회에 들어가고 계엄군들이 막으면 이 새끼들 뺨따구를 때린다. 내 아들뻘이니까. 이 새끼들 정신 차려라. 만약에 거기서 무력 충돌이 벌어지면 죽을 때까지 싸우다 죽는다 그냥. 그러니까 제가 용서할 수 없었던 건 뭐냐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화에 나오듯이 이 수많은 비극이 벌어진 그 배경이 계엄이거든요. 군인들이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비극이 벌어진 거고 이 상처가 아직도 지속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만들면서 이걸 봤고 저는 이 영화를 볼 때마다 굉장히 분노와 슬픔을 느끼는데 그랬는데 이 40년이 지나가지고 계엄이 또 떨어진 거예요. 근데 1980년대 비상계엄 때 계엄군은 제가 중학교 2학년이었으니까 삼촌뻘이잖아요. 총칼을 든 삼촌들이 얼마나 무섭냐고요. 근데 2024년에 계엄군은 내 아들인 거예요. 내 아들뻘인 거예요. 이게 내 아들뻘들이 40년의 세월이 지나가지고 우리 삼촌들 대신에 계엄군이 돼가지고 시민들을 윽박지르고 케이블타이도 묶고 연행하고 뭐 칼로 찍고 고문하고 이렇게 한다는 게 우리 아들들을 그렇게 내몰았다는 게 용서가 되냐고요. 그래서 이건 절대 용납을 할 수가 없고 죽을 때까지 계엄군들을 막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려오려고 준비하는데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 통과돼요. 그래서 저도 죽지도 않고 영화도 개봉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때 진짜 이런 거 느꼈어요. 우리가 그 1980년에 그 비상계엄으로 대표되는 그 어두운 시절 그 터널을 아직도 빠져나오지 못했다. 지금도. 이런 생각하면서 한편으로 다행스럽기도 하고 이만한 평화를 누리고 있었어요. 한편으로도 언제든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아찔하기도 하고 여러 생각이 듭니다. 혹시 영화를 보시고 저한테 묻고 싶거나 아니면 꼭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정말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들.
이 영화를 제작하게 된 계기가
감독님, 여기
네, 말씀하십시오.
이 나라에 큰 일이 있을 때마다 옛날부터 이런 백성이 민중이 나라를 구했고 계엄을 이겨냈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때마다 자신들이 민중의 대표자라고 나섰던 사람들이 과연 이 나라를 민주주의로 이끌었는지, 지금도 계엄 얘기를 하셔서 지금 드릴 말씀이 이 영화와 무관하게 우리 사회가 이 민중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영화를 만들 때 어떤 심정이었었는지 한번 듣고 싶네요.
저는 그냥 물밑에 감춰져 있던 역사적 사실들을 위로 끌어올리자 라는 마음의 첫 번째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보시면 느끼겠지만 우리가 진짜 분노해야 될 대상들, 기업주나 그 다음에 이제 국가를 정면으로 제가 정면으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완곡하게 묻는 거거든요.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대상은 기업주와 국가인데 크게 보면 우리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 아닐까요? 라고 질문만 살짝 던지고 제가 판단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왜 싸우는가? 누구랑 싸워야 되는가? 어떤 방법으로 싸워야 되는가? 특히 어떻게 해야 반대편을 설득할 수 있을까? 이 문제를. 그래서 제가 이제 분노를 드러내놓고 영화에 안 담은 이유는 분노는 반드시 필요한데 분노만 가지고 온전하게 반대편을 설득하는 게 어렵겠다. 때로는 우리의 과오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걸 인정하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마음도 제 영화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고 불편해할 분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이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격할 대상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선택보다는 우리들을 좀 돌아보는 것들이 지금은 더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런 그런 마음이 영화에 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많은 공론화가 이루어지고 논쟁들이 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하나의 결론을 안 내리고 이제 여러 가지 펼쳐놓았다 생각합니다.
이원갑 씨가 마음에 익지 않은, 내키지 않는 사과를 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진 않으셨어요?
네. 네. 아닙니다. 이원갑 선생은 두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은 하나고 저놈들이 100개의 잘못을 했는데 우리가 왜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되냐라는 마음도 있고요. 그게 초반의 마음이었고, 제가 이거 사과 편지를 찍으러 간 게 2023년 3월 초인데 이영갑 선생님 오라고 해서 제가 찍었습니다. 이제 두 가지 마음 중에 하나의 마음이 항상 있는 건 아니고요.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고 있고 그 마음 중에 하나가 담겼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연갑 선생의 확정된 마음은 아니고 왔다 갔다 하는 마음.
제가 <clears throat> 지역에서 공동체 영화 상영을 주관하면서 이번처럼 신청자가 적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저 마지막까지 진짜 망설였어요. 이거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네.
죄송하지만 감독하시는 입장에서 지금 이 영화가 흥행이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일단 영화가 현재 시스템에서는 독립영화가 10,000명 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독립영화가 퍼센티지로 한 30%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독립영화는 1%가 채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독립영화 중에 제일 성공한 게 세계의 주인이라는 극영화인데 10억 정도 써야 관객 10만 정도 자기가 가는 것 같아요. 이 소재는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맞아요.
일단 보면 사람들이 반응을 하지만 젊은 사람들은 전혀 모르고 부담도 있고 내가 보고 충격도 받지만 선뜻 추천하기도 주저되고 그래서 진입 장벽이 되게 높다. 많은 고민을 던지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영화가 아니어서 고통을 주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시다. 원래 독립영화가 이렇게 많이 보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길 잘했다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도 제가 김어준 뉴스공장에 처음으로 나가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사실은 여기 계신 분들에게 솔직한 마음을 얘기해도 되겠는데, 이제 풀뿌리 연대 민주노총 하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이 영화에서 오로지 달려가고 있는 방향은 딱 하나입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자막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북사건 피해자들은 국가의 사과를 기다리고 있다. 이 자막 하나를 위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이 자막 하나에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재기 지부장의 자식들도 못하고 경찰들도 못하고 설령 여기 안 나왔자면 정부과 형사도 이의 제기를 못하고요. 당연히 국가도 이의 제기를 안 하고, 그 다음에 광무 동지들도 못마땅한 게 있지만 그 결과만큼 우리한테 절박한 요구. 그래서 이 하나의 요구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버린 겁니다.
이제 국가의 사과가 이루어지고 나면 많은 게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첫째는 진상규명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온 피해자들은 전체 피해자의 절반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일이 있는데 가해 당사자들이요. 국가폭력을 수행했던 말단의 당사자들, 정암흑의 순경을 포함하여 수많은 정부과 형사들, 보안대 요원들, 이 사람들 제가 취재 안 한 게 아니거든요. 철저하게 거절하거든요. 뭘 보고 저한테 협조를 하겠어요? 제가 그들까지는 마음을 얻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당연하게도 어떻게 보면 역설적이게도 제가 올해 4월에 사북에서 첫 상영을 했는데 정부과 형사가 보러 왔어요. 무슨 내용을 담았는지 궁금한 거죠. 나이 80 넘은 노인네가. 저는 그 노인네의 초라한 행색이며 평범한 눈매를 보고 이제 저 노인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됐다고 직감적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이름 연락처 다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두 명의 정부과 형사를 추가로 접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때 그 정보과 형사와 노조와 회사와 보안대와 중앙정보가 어떻게 결탁이 되어 있는지 이것들을 파악할 것이고 그 정보과 형사한테 질문을 할 거예요. 사과할 생각이 없냐고. 지금도 생각이 없냐고. 왜 그렇게까지 했냐고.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은 사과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 사람들의 어떤 태어날 때 선한 마음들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사과도 받아내야 됩니다. 국가의 사과도 받고 진상규명도 하고 당사자의 사과도 받아내고, 그래야 여기 나온 피해자들을 위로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들의 명예회복을 위한 절차를 밟고 그 다음에 그 보상 절차도 밟고, 이렇게 해서 내년 4월 21일이 이제 46주기인데 그때가 저희 목표예요. 그때 국가의 사과를 받는다. 강원도 경찰청의 청장의 사과를 받는다. 정선경찰서장의 사과를 받는다. 국가폭력을 자행했던 정부과 형사 현장에 나와서 사과를 받는다. 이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12, 1, 2, 3, 4, 한 6개월 정도 남은 시간에 전 취재를 더 들어가고, 한편으로 이 영화를 전국을 다니면서 불씨를 꺼뜨리면 안 돼서 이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가지고 멀티플렉스 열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역에 뭐 전주도 가고 저기 뭐 순천도 가고 하면서 지역에 있는 이런 풀뿌리 조직들과 연대해가지고 극장을 대관해서 계속 계속해서 내년 4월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진지전 하듯이. 그렇게 해서 여론들 좀 만들고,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나, 영화가. 계속 뉴스 한 번씩 나오고 나오고 사람들 입소문 내고. 그래서 내년 4월에 이걸 딱 받아내는 거. 그게 저희 목표고, 그렇게 되면 제가 그 영화에 나오는 그 황인욱 대학 선배한테 진 마음의 빚도 좀 갚고, 황인욱은 감옥을 오래 살았는데 저는 감옥을 한 번도 안 갔거든요. 거기에 대한 마음의 빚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조직을 해주셔서 되게 감사한 것이고, 근데 지역에 가면 이렇게 단단한 조직이 없이 한 10명 정도밖에 없는 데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저희가 극장을 빌려야 되거든요. 50명 관 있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추가 후원도 받아가지고 관 빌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4월 말. 그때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려올 때까지 좀 연대해 주시면,
강원도에서 가능할까요? <laughs>
지금 강원도 사북 부안에서 계속 상영을 하고 있는데 사북 중고등학교 애들도 단체 관람도 할 것이고 정선 군 공무원들 사병 좀 받고요. 근데 강원도가 움직이지 않네. 강원도지사가, 김진태 지사가.
아니, 강원도에서 선생님 한 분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도서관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에서 이 선생님을 고발하셨어요.
그리고 네, 네, 네. 아, 진짜요?
그 얘기를 했다고. 그래서 지금 명예훼손과 공무원법 위반으로 지금 징계 절차를 밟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이게 지금 2025년에 강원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도서관에 없다, 사북에 도서관이 없다, 이 얘기를 이재명 대통령이 있는 일에서 했는데 도교육청에서도 지금 징계 절차를 밟겠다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도에서도 이 선생님을 상대로 지금 소송을 제기를 하셨어요. 도의 명예를 떨어뜨렸다. 지금 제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 강원도가 2025년에 이런 상황에서
그 계획을 말씀하신 거니까 거기까지 말씀하신
네.
도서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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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고요. 하는 데까지 해보고,
그,
박찬욱 감독님이 영화 틀었잖아요. 어쩔 수가 없다.
그,
그러니까 포기할 수 없다.
응원합니다.
예.
가본다. 네. 응원해 주시고.
네, 응원합니다.
네. 하실 분 없나요? 더 질문?